자, 안녕하세요. 되게 불사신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마인크래프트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제가 어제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신기한 일. 여러분들은 보통 희귀몹을, 희귀몹을 얼마나 보셨나요? 저는 이제 희귀몹을 엄청 많이 봤습니다. 어, 뭐, 그거 봤어요. 그거. 그건 뭐지? 그, 닭인데, 닭이, 어, 여기 마침 닭이 있네요. 닭. 닭이, 닭 위에 좀비 pigman이 앉아있는 희귀몹이 있더라고요. 좀비 pigman이. 그건 희귀몹 같아 보이는데, 어, 잘 못 봤어요. 희귀몹인지 아닌지. 그것도 희귀몹 같고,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 뭐지? 닭 위에 뭐 좀비가 앉아, 아기 좀비가 앉아 있다든지 하고, 또 뭐 있었는데, 아, 번개 치면 막 내리는 그 스켈레톤 애들도 있었고, 그런 애들도 있었고, 또 제가 어제 영상을 찍어놨습니다. 영상. 영상을 찍어놨고, 한번 그 영상을 가보죠. 자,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제 희귀몹이 나왔을 때 당시의 영상입니다. 자, 희귀몹이 나왔을 때 당시의 영상이고요. 제가 여기 돌아다니고 있었, 있었는데 갑자기 다이아몬드 세트에다가 갑바만 인챈트한 스켈레톤이 나왔어요. 스켈레톤이 나와가지고 뭐야 이랬더니 죽일까 말까 하다가 그냥 모두에게 알렸습니다. 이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저는 살면서 다이아몬드 세트에 인챈트 발라놓은 스켈레톤은 처음 봤어요. 보세요, 보이세요 여기? 이 구멍을 뚫어서 저 여기 보시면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자연 스폰이 생기더라고요. 일단 어떻게 생, 어떻게 된 일이냐면, 처음에 제 집에서 나와서 이제 땅 위에 돌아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스켈레톤이 얘가 생긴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생겼더니 이 다이아, 갑자기 다이아, 다이아몬드 세트에 인챈트 발라놓은 걸로 발라놓아져 있는 스켈레톤이더라고요. 자연 스폰돼서. 자연 스폰돼서 얘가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와, 나 저런 거 살면서 처음 봤어 하면서 일단 모두에게 알리고 이제 여기다가 감금을 시켜놓죠. 감금을 시켜두고 구경하는 영상인데, 이게 와, 다시 봐도 신기하더라고요. 아주 신기한데, 와, 이게 확률적으로 희귀몹이긴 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도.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십사 칸인가 내 없으면 얘가 사라지잖아요. 결국 이름표를 안 달아서 얘가 뿅 사라졌어요. 뿅 사라져가지고 아쉽게도 그 녀석은 박물관 박제갈 영이었는데 박제가기 싫어가지고 떠났나봐요. 근데 영상을 찍어 놨으니까 이렇게 화, 화살 겨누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주 신기합니다. 오, 비교해보세요, 저랑. 확실히 비슷하게 생겼죠? 거의 갑바, 몸, 갑옷만 인챈트를 하고 이제 나머지, 나머지는 그냥 다이아 세트, 다이아 세트 이런 거. 이런 희귀몹 한번 봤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